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배터리를 사용하거나 배터리를 충전을 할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안전에 좀 도움이 될 만한 회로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이 녀석입니다. 이 회로 같은 경우는 4,000원에 판매하는 제품인데 그 가격 이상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이 회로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이 회로의 주요 기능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터리를 충전을 할 때 충전기를 꼽아놓고 외출이나 그 자리를 비우기가 힘들잖아요. 혹시라도 충전기에 이상이나 회로가 이상이 생겼을 때 과전압이 들어가서 배터리에 이상이 생겨서 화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충전을 할 때 항상 신경을 많이 쓰게 돼요. 근데 이 회로를 이용하면 내가 원하는 전압을 설정을 해서 예를 들어서 12.6V의 배터리라면 12.4V까지만 충전할 수 있도록 전압을 설정을 해놓으면 12.4V에서 차단을 시켜주는 회로예요. 그래서 우리가 배터리를 충전을 할 때 100%를 충전하지 않고 요즘에 사용하는 제품들도 보통 80%, 90%까지만 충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전압대에 맞는 전압을 설정을 해놓으면 충전기를 연결을 하더라도 그 전압이 도달을 했을 때는 차단을 시켜주는 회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충전기 또 보호회로 이렇게 이중 안전장치가 되어 있지만 하나 더 안전장치를 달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3중 안전장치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회로를 실제로 연결을 해보고 배터리를 충전을 하면서 제대로 내가 원하는 설정 전압에서 차단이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이후에 이제 좀 케이스를 만들어서 충전할 수 있는 각종 단자를 만들어서 케이스를 씌워줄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품을 작동하는 모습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회로의 연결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을 보시면 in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자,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는 우리가 충전을 하려고 하는 배터리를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자, in 플러스 마이너스는 우리가 충전을 하려고 하는 충전기를 연결하시면 돼요. 자, 이 회로 같은 경우는 스펙상 최대 60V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전류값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단자 자체가 그렇게 큰 단자가 아니기 때문에 낮은 전류를 주로 사용하시는 배터리 충전에 과충전 방지에 좀 적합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연결을 해서 제대로 차단이 되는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in 플러스 마이너스에 충전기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충전기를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DC 단자를 임시로 연결을 해줄게요. 자, 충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DC 단자를 연결을 해줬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먼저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맥주캔 뱅크 12.6V를 사용하는 배터리를 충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또 이렇게 숫단자가 있어야 되겠죠? 숫단자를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쪽에는 충전을 할 수 있는 단자를 연결을 했고요. 자, 이 회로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배터리가 먼저 연결이 돼야지만 전원이 켜집니다. 충전기만 연결을 했을 때는 회로에 전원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배터리를 연결을 먼저 할게요. 자, 배터리를 연결하게 되면 자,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면서 릴레이가 작동이 됩니다. 지금 배터리 전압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10.6V, 10.5V 동일하게 지금 표시를 하고 있고요. 회로를 보시면 여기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 빨간불이 켜졌을 때는 이 릴레이가 작동을 하면서 충전기 단자와 이쪽 배터리 단자가 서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충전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연결이 됐다는 거는 충전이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배터리를 충전을 할 때 이 회로에서 일정 전압이 되면 차단이 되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여기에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이 버튼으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버튼 두 개 중에 오른쪽 버튼 같은 경우는 눌러보면 우리가 배터리를 충전을 할 때 차단을 해야 되는 전압을 설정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단자 같은 경우는 차단이 되고 나서 배터리를 사용을 했을 때 또 일정 전압이 되면 다시 충전이 시작하도록 차단을 풀어주는 전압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배터리가 12.6V인데 현재 지금 배터리는 10.5V고요. 12V로 세팅이 되어 있는 이 값을 일단은 충전을 해서 10.7V에서 잘 차단이 되는지 설정을 해볼게요. 전압 설정을 할 때는 해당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 설정 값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차단 전압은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있으면 깜빡여요. 자, 이렇게 깜빡일 때 왼쪽을 누르면 전압이 올라가고요. 오른쪽을 누르면 전압이 내려갑니다. 전압은 최대로 올려보면 자, 60V 넘게도 올라가네요. 뭐 스펙은 60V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저도 이렇게 높게까지 사용은 안 할 거예요. 대부분 작은 배터리 위주의 뭐 사용을 할 거고요. 배터리 전압이 잘 차단이 되는지 설정을 해 볼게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전압 10.7V로 설정을 했다면 가만히 놔두면 이 깜빡임이 멈추면서 세팅이 됩니다. 세팅이 됐고요. 한번 눌러보면 10.7로 세팅이 됐죠. 자, 지금 파워 서플라이를 충전기라고 가정을 하고 12.6V에 1A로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터리의 전압은 10.5V고요. 제가 설정한 값은 10.8V입니다. 이제 충전기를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자, 충전기를 연결을 하니까 지금 현재 10.8V에 1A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12.6V지만 전압을 천천히 올려가면서 이제 충전이 되겠죠. 10.7V까지 올라갔고요. 현재 배터리 10.8V에서 제대로 차단이 되면서 충전도 멈추고 여기에 있는 빨간불도 꺼지면서 충전을 멈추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작동 전압 불이 꺼지면서 릴레이가 닫아지면서 충전을 멈췄습니다. 우리가 12.6V로 지금 충전기에 전압은 들어가고 있는데 현재 배터리 쪽으로는 이 차단기가 차단을 하고 있으니까 전혀 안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설정해 놓은 10.8V, 물론 부하 전압이 10.8V가 되니까 전압을 차단을 해서 배터리 전압은 아직도 10.6이지만 내가 설정한 값에 충전을 제대로 멈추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아까 설정을 했던 배터리가 10.5V까지 떨어진다면 다시 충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쪽 핸드폰 충전 단자로 우리가 부하를 사용을 하면 10.5V가 떨어지면 다시 작동하는지 볼게요. 자, 핸드폰을 충전을 해보면 자, 충전이 되면서 10.5V로 떨어지고 다시 충전기가 작동하면서 충전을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나 괜찮지 않나요? 내가 원하는 설정 값에서 다시 충전을 시작하고 또 내가 설정한 값에서 충전을 자동으로 멈춰주는, 우리가 배터리를 충전을 할 때 좀 더 안정감에 도움을 줄 것 같아요. 우리가 사용하는 배터리를 충전을 할 때 과충전 위험에서 확실히 도움을 줄 수 있는 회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충전기를 뽑았으니까 또 차단이 되겠죠? 조금 있다가. 자, 이렇게 다시 10.8V, 부하 전압이 10.8V가 되니까 차단이 잘 되는 모습입니다. 와, 작동 너무나 잘 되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좀 높은 전압 킥보드 배터리를 한번 충전을 해볼 텐데요. 자, 현재 이 킥보드 배터리는 10S입니다. 그래서 42V로 충전해야 되는 배터리고요. 출력 단자 부분을 킥보드 배터리에 맞는 전선으로 연결을 해줄게요. 자, 킥보드 배터리를 꽂아보면, 자, 킥보드 배터리를 연결하니까 지금 38.6V가 나오고요. 차단 전압은 일단 38.8V로 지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 서플라이의 충전 전압은 42V 1A로 충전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42V로 충전을 시작을 했고 1A로 충전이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직 38.6V고요. 자, 부하 전압이 38.8V가 됐을 때 자동으로 또 차단이 되는지 다시 한번 지켜볼게요. 자, 이렇게 킥보드 배터리도 38.8V 설정을 해 놓으니까 부하 전압이 38.8이 됐을 때 작동을 멈추면서 지금 회로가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기의 전압은 42V로 입력이 들어가고 있지만 현재 배터리 쪽으로는 전혀 전압이 들어가지 않고 있어요. 앞쪽에 설정해 놨던 37.7V가 되지 않는 이상은 다시 충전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라도 충전기를 꼽아놓고 외출을 하더라도 조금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배터리 같은 경우는 충전을 시켜놓고 외출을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간혹 잠깐 외출을 할 때는 꼽아놓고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자동으로 차단되는 이 회로를 사용한다면 좀 더 걱정 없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 기준이지만 대략적으로 약 5A 미만으로 충전하는 제품들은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자 자체가 너무 작아서 두꺼운 전선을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높은 전류값을 사용하는 것보다 대략적으로 5A 미만으로 해서 사용한다면 확실히 충전하는 데 도움이 되는 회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회로를 간단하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간단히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간단한 케이스를 이용해서 각종 배터리들을 충전할 수 있는 이 단자들을 매립을 하고 출력할 수 있는 단자도 매립을 해서 차단 회로 하나 있으면 우리가 충전기를 연결을 해서 배터리를 충전을 할 때 차단 전압을 설정해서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한번 구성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회로 진짜 괜찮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